안녕하세요 가챠님. 작년 4월에 아마쿠사 대리가챠 신청했던 새싹이입니다. 그때 아마쿠사 뽑아주셔서 정말 감사했어요. 오랜만에 두 번째 대리가챠 맡깁니다. 잘 부탁드려요. 목표는 돌이 별로 없어서 암굴왕 한 장만 꼭 부탁드려요. 라고 보내주셨네요. 지금 하고 있는 달경단 이벤트 끝나면 바로 감옥탑일 것 같아서 미리 이메일을 보냅니다. 구글이라서 제가 방송하실 때 접속해야 될 텐데 언제 접속하면 될지 살짝 알려주세요. 늦은 시간에 메일 드려서 실례했습니다. 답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당신 없을 때 돌릴 거예요. <laughs> 며칠간 한 인터넷 상태가 메롱한데 인터넷 상태 메롱하다는 거, 방송 상태가 양호하지 못하다는 거 죄송합니다. 자, 갑시다 여러분들. 가세요. 한 장 갑시다. 본인 있다고요? 아, 좋습니다. 본인 있네요. 걱정 없이 돌릴 수 있습니다. 함께 고통을 맛볼 수 있습니다. 에드몽이랑 히오스 뭐 추천하시나요? 저 같은 경우에는 에드몽. 방송 상태가 진짜 메롱하네요. 녹스를 새로 깔아서 그런지 몰라도 진짜 메롱합니다. 다른 거 바뀐 게 없거든요. 녹스 빼고 바뀐 게 없는데 녹스 설정을 좀 낮추도록 하겠습니다. 전체적으로. 보여줘. 아, 기가 막혔다. 보여주자. 암굴왕 뽑아주자 그냥. 에휴, 내 가챠엔 암굴왕이 없더라고. 보여줘. 어? 도와주세요. 아저씨 다음 주부터 혹한기 훈련이에요. <laughs> 아, 저는 서울에서 혹한기 훈련해가지고 저희 부대가 독립문역에 있었어요. 혹한기 훈련할 때. 그래서 인왕산 올라가가지고 그 인왕 스카이웨이가 있습니다. 인왕산, 북악산 이렇게 해가지고 드라이빙 코스로 좋은 스카이웨이가 있는데 거기서 혹한기 훈련했어요. 한 산속에 한 4-5시간 묵다 왔어요, 여러분들.
오죽하면 중대장이 혹한기 훈련에 실망하면서 야, 이딴 게 혹한기냐? 야, 그냥 적당히 누워있다 가자. 저는 수방사 1경비단이었습니다. 내가 진짜 멜트 때까지 CCC 콜라보 때까지 페고에 현금 가금하면 인간이 아니다. 내가 4월달에 있는 CCC 콜라보 때까지 가금하면 나 진짜 사람 타이틀 뗀다. 보여줘. 유료 기만은 허용합니다. 저희 방송 기만 아시죠? 저희 방송 기만은 유료로 마세요, 여러분들. 유전무죄, 무전유죄입니다. 용서치 않겠습니다. 와, 근데 방송 터진다 진짜. 방송 왜 이렇게 불안하지? 방송 진짜 불안하네요, 근데. 보여줘. <laughs> 뭐지 이거? 근데 진짜 방송이 터지는데 왜 터지지 방송이? 터질 이유가 없는데? 이해할 수가 없는데? 방송 터지는 이유를 모르겠어. 왜 터지는지 모르겠지만은 방송이 진짜 터지네요. 인터넷 상태 문제인 것 같은데 왠지 모르겠어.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십시오. 방금 왔는데 왜 망했죠? 망하다니 무슨 소리야. 성공할 거야. 280돌이면은 근 20만원이란 말이야. 헛소리 하지마. 200돌로 저는 칼레이도스코프 2장 먹었죠? 나쁘진 않는데 200돌로 칼레이도스코프 2장이면 나쁘진 않아요. <laughs> 4, 5분 만에 어떻게 뽑아. 미친 새끼야. 아이고, 욕하면 안 되지. 바른말 고운말.
초초루님 후원 2,000원 감사합니다.
후원 감사합니다. <laughs>
아저씨, 미안. 호구 사장만의 에드몽 뽑았어.
선생님, 하나님, 이 사람에게도 암굴왕 주세요.
사실 별로 필요 없지만.
저한테 대리가챠 맡긴 사람이잖아요.
No? No? 1배 해 너? 족간노? 욕했어 지금. 1배 차단합니다. 조심하세요. 노란이 지금 미친 거 아니야? 나 카페 가서도 아메리카노라고 안 말해요. 아메리카 하나 주세요 이렇게 말한다고.
아저씨 나 3호 구만에 그랜드 남친 득했어요. 다음은 1호 구만에 얻도록 더욱 노력할게요.
어떻게 허브 3장 만에 먹어. 후원 감사합니다. 미쳐버리겠네. 아메리카노에서 노는 좀 빼주세요. 조금 1배 같으니까요. 뜰 것 같은데? <laughs> 사성 파티인데? 와, 이건 사성 파티인데 진짜? 아, 유튜브 댓글 중에 이런 댓글이 있었습니다. 왜 빨리 스킵하시나요? 저는 천천히 보고 싶었는데요. 그리고 밑에 댓글이 또 달렸어. 아니 왜 이렇게 이 영상은 천천히 가차를 돌리시나요? 전 스킵해가지고 빨리 보고 싶은데. 어느 장단에 맞춰야 돼? 둘 다 꺼져! 둘 다 꺼지라고 말하고 싶습니다. 네, 슬슬 줄 때 안 됐니? 줄 때 됐네. <laughs> 줄 때 됐지, 이 정도면. 가족, 어? <laughs> 역시 이 노래야. 아스트로프가 나오잖아. 오늘 30 받고 잔냈다고요? 세상에. 축하 축하염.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. 280불이면은 한 장이라도 나와줘야 될 거 아니야. 보통 메일에서는 이렇게 말했거든요. 한 장 뽑아주시면 멈춰주세요 라는 말이었던 것 같은데 하나님 도와주십시오. 여러분들께서 수많은 부금을 말씀하시는데 저작권에 항상 걸린다는 거, 저작권 최대한 안 걸리는 걸로 방송하고 있는 거니까는 모르면 그냥 그 노래를 안 틀어주면 아, 저작권 때문에 안 틀어주는구나 싶으면 됩니다.
계정을 맡겨주신 우리 새싹님 감사드립니다. 대리가챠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대리가챠 준비하겠습니다.